자, 모트라인 서킷 후리기 모하비 코스 점검을 나가서, 예, 코스인을 하기 전입니다.
잘 갔다 와.
<laughs> 근데 모트라인이 이제 진짜 후리기를 이제 서킷에서도 후리는 거지 이제 제대로.
그렇지.
음. 모트라인은 어, 후리기, 모트라인은 후리기. 자, 모하비 신형. 아, 이런 에스유브이 큰 차량을 가지고 서킷을 타본, 타본 적이 없는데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 밖에서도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모하비 차량이 어, 롤링이 좀 휘청휘청해서 차가 좀 불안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어쨌든 이거를 일반 도로에서 저희가 테스트해보기 좀 위험하니 서킷에서 직접 제가 차를 타보면서 어, 한계주행 상태를 해보면서 얼마나 롤링이 심하고 그런지를 한번 어, 직접 경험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생각보다 어? 제동도 좋고 어, 의외로 괜찮네요. 뭐 한 이제 두 코너 정도 돌긴 했는데 어, 뒤에가 살짝 슬라이드가 좀 날려고 하는 느낌이 좀 가지고는 있는데, 자, 이 큰 덩, 큰 덩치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와, 리어 슬라이드가 좀 나니까 이게 차체 제어, 그 자세 제어 장치를 끄긴 했는데 중간에 개입이 좀 되네요. 이게 완벽히 꺼지진 않는 것 같아요. 롤이 있기는 한데 이게 불안한 롤은 아니에요. 서킷에서 직접 타보니까. 자, 가속력 지금 풀가속 상태인데 가속력도 생각보다 나쁘진 않고요. 자, 이 큰 덩어리의 차가 생각보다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킹. 오, 아, 밸런스 좋습니다. 자, 좀 자꾸, 아, 이게 전자제어가 완벽히 꺼지진 않네요. 어, understeer가 나니까 바깥쪽에 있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우코너를 돌고 있는데 우코너를 돌 때는 왼쪽 앞바퀴, 좌코너를 돌 때는 오른쪽 앞바퀴가 브레이크를 잡아주면서 어, 차체를 자세를 좀 제어해주고 더 이상 understeer가 나지 않게끔 프론트 쪽에다 하중을 걸어주는 거죠. 앞쪽에다가. 자, 이번에 한번 기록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과연 몇 초나 나올 수 있을지. 자, 이번에 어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선 스피드. 자, 백육십, 백칠십, 자, 백팔십, 자, 백팔십까지 봤습니다. 오, 브레이크! 자, 지금까지 현재 지금 베스트 랩이 이 분 십오 초대를 찍었는데 지금 기록상으로 조금씩 더 빨라지고 있어요, 점점. 자, 요번 바퀴만 딱 타보고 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완전히 꺼지지는 않는다는 거. 자, 요번, 요번 바퀴만 랩 딱 끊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차가 한 대 붙었는데요, 포르쉐. 자, 포르쉐. 자, 모하비로 포르쉐를 코너링에서 만났어요. <laughs> 자, 이번에 기록만 딱 하고 그만 타는 걸로. 자, 기록은 자, 까지는 뽑았습니다. 자, 그리고 생각보다 걱정했던 이 뒷둥거림과 휘청휘청하다라고 밖에서 좀 위험하다고 느껴졌는데 오히려 이걸 서킷에서 차를 타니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럭저럭. 네. 한 코너를 받을 땐 괜찮은데 연속으로 이런 두 번 코너를 이런 식으로 할 때는 차가 지금 불안불안하거든요. 이게 한 코너 때는 쇼크가 버티는데 한쪽 받아주고 다음 턴을 하고 세 번째 받을 때 두 번 연속으로 넘어갈 때는 위험한 상황 자체가 좀 연출이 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 자, 지금 주행을 마무리를 졌는데요. 자, 과연 몇 초라고 한번 속여볼까요? 자, 우리 지난번에 알에스식스가 일 분 오십구 초대를 찍었었는데, 자, 한번 물어보도록 하죠. 자, 몇 초 정도 나왔을 건지. 자, 몇 초 나왔을 것 같아? <laughs> 몇 초 나왔을 것 같아? 맞춰봐.
아, 빨리 보여줘.
아, 맞춰봐. 몇 초 나왔을 것 같아?
이 분, 이 분 오?
이 분 오 초?
어.
이 분 오 초 엄청 빠른 거지.
아, 빠른 거야?
<laughs>
<laughs> 몰라, 나 감 없어.
이 분 십삼 초?
아, 어.
어, 그래도 빠르네.
생각보다 빠른 거예요.
생각보다 엄청 빠르네.
엄청 빠른 거예요, 이 정도면. 네.
알겠습니다.
자, 모트라인 까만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십 년간 바뀌어오지 않은 디자인, 어, 기아 자동차 모하비 차량인데요. 어, 저는 십 년 전에 이 모하비를 봤을 때, 음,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큰 대형 에스유브이가 나왔을 때는 와우, 정말 멋있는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글쎄요, 십 년이 지난 지금, 어, 디자인이 뭐 바뀌었다고는 얘기는 하는데, 사실 뭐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그렇게 바뀐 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괜찮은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어, 아직까지도 구매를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모하비 차량의 이 엔진 미션, 어, 엔진 부분은, 어, 생각보다 꽤나 좋은 힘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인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어, 토크라든지 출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이 차량, 이 큰 차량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느껴졌던 부분이라, 어, 승용 디젤 조금 더 가벼운 차량에 들어갔을 때는 꽤나 힘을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어, 엔진 부분에서도, 어, 모하비 차량, 어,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어, 미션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토크가 오십오 토크 정도로 제가 봤었는데, 음, 팔 단 미션, 현대 파워텍에서 팔 단 미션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는 박수를 쳐주고 싶은 부분이에요. 하지만, 어, 그냥 팔 단 미션일 뿐, 어, 변속 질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어, 대단하다라고는 사실 뭐 느껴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 좋은 장점은 미션이, 어, 여러 단으로 나눠지면서, 어, 일상 주행에서 뭐 연비 주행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서 사실 많이 큰 도움을 줄 것이고, 어, 기어비가 촘촘하다 보니, 어, 저단에서 힘을 좀 더 쓸 수 있는 부분이 뭐 조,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었고요. 어, 주행 질감으로 들어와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이 frame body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이 있는데, 어, 이 frame body를 사용을 하면서, 어, 코너링, 그 두 번째, 예를 들면 스티어링을 한 번, 두 번을 연속해서 했을 때는 상당한 불안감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사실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인데, 이거는 어, frame body에서 그 두 마리 타끼를, 두, 두 마리, 아, 타끼가 아니라 두 마리 토끼를 어, 못 잡지 않았나 싶습니다. 실제로 제가 서킷에 차를 또 타고 들어가서 막상 타보니 어, 고속 코너에서 혹은 어, 한 번을 이렇게 주는 코너링을 했을 때는 생각보다 안정감이 있어서 어, 제가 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생각이 좀 사실 많이 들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어, frame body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어, 험로를 달린다든지 혹은 어, 견인할 수 있는 그 견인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사실 어, 좋은, 상당히 괜찮은 어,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부분이 다 모하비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들이 도심에서 타고 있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이 극명하게 나는 차량보다는 어, 모노코크에서 그냥 가지고 갈 수 있는 어, 장점들만 살린 차량으로 앞으로는 어, 개발이 되고 판매가 돼서 나온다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자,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형, 어디야?
어, 아직 가고 있지? 촬영 끝나고.
아, 그래?
어,
아니, 이거 모하비 총평 찍은 거 봤는데 그래서 이 결론이 뭐야 이거?
어.
이 차 그래서 오천만 원 주고 사 말어.
도심에는 맞지 않는 차라서.
아니, 사냐고 마냐고.
아, 오천만 원 주고는 안 사지, 이 차.
모트라인, the more the faster.